수십만 원의 드라이기가 당연시되는 요즘 훨씬 저렴한 드라이기를 만나면 의심부터 하게 되는 지경에 다다랐습니다. 이 드라이기는 얼마일까요? 얼마라면 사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이입니다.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드라이기는 다 똑같죠. 뭐 강약 조절이라는 이 치고 빠지기 잘하고 가벼우면서도 예쁘고 또 가격도 착한 그런 드라이기. 근데 보통 앞에 있는 이런 조건들을 다 만족하는 드라이기를 찾다 보면 10만 원은 훌쩍 넘어가는 게 인지상정인데 그 이하의 가성비, 그것도 국내 브랜드의 제품이 있더라고요. 바로 아이닉의 iHD01인데요. 아마 이번 연도 드라이기 시장의 가격 판도를 좀 뒤흔들지 않을까. 제품을 받아보면 패키징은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마 아이닉이라는 브랜드를 시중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가 국내 생활가전 브랜드라고 보면 되는데 디자인과 가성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에어프라이기랑 청소기로 아마 이미 알고 있는 분들도 꽤나 있을 거예요. 열어보면 야, 이게 예쁜 것도 예쁜 건데 그걸 떠나서 정말 깔끔하지 않아요? 군더더기 하나 없이? 진짜 가볍다. 와, 이거 근데 이렇게 가벼우면 바람이 얼마나 강할 수 있을지 약간의 의구심. 구성 역시나 심플합니다. 본체 있고요, 세팅을 위한 노즐이 있고요, 마그네틱 이 홀더까지, 벽에 부착용까지 있습니다. 근데 뭐 저희 집은 전세다 보니까 직접 붙이지는 못할 것 같고 거울 같은 데 붙이면 되죠. 만약에 친구랑 내 사이의 관계가 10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다 하면은 요거 저는 선물해도 괜찮을 디자인과 포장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흔히 우리가 D사에서 초창기에 그 드라이기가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 망치 디자인 자체가 되게 센세이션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런 망치형 디자인이 아니면 불편함을 호소할 정도로 여기에 점여든 분들이 정말 많고, 근데 망치형도 다 똑같은 망치형이 아니더라고요. 아이닉 같은 경우는 기존의 대두 망치에서 소두화 작업을 꽤나 잘했어요. 머리 크기가 확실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과 비교해서 작긴 작고요. 그리고 이게 머리가 작아졌다고 해도 바람 나오는 부분의 크기는 또 대다수의 제품과 비슷해서 진짜 극강의 마지노선까지 영혼을 끌어모아서 최소화의 노력을 한 게 아닐까. 컬러도 두 가지로 화이트, 그레이가 있는데 그레이가 또 고급스럽게 이 실버 낭낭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일체감, 통일감 뭐 이렇게 톤을 맞추는 게 원가 절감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톡톡 튀는 여러 가지 컬러를 좀 조합한 것보다는 one body의 느낌이 장기간 썼을 때 덜 물리지 않을까요? 예전에 제가 공기청정기 빨간 거 샀다가 금방 질려가지고 당근했던 3단계 바람 조절 버튼이 있고요. 온도 조절 버튼까지 심플하고 이 가격에 또 디스플레이까지 넣어주셔서 직관적으로 체크가 가능합니다. 근데 너 예쁘면 다야? 이걸로 끝나면 안 되죠. 아이닉의 킥은요, 정말 가벼워요. 요즘 잘 나가는 프리미엄 형님들이 거의 600g 중후반대인데 200g 차이 정도죠. 결국에 아이폰 16 프로맥스 하나 차이예요. 우리가 못해도 5분 이상은 들고 말리고 뭐 세팅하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 요즘 보면 스마트폰 1g 1g만 줄어도 가벼워졌다 가벼워졌다 뭐 이러는데 확실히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이게 진짜 모든 가전시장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술 수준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는 다들 두께와 무게에 있어서 갈아넣기 시작하죠. 여름휴가 그리고 다들 계획 중이잖아요. 저도 매년 이제 여름마다 동남아를 가는데 아무리 좋은 호텔을 가도 드라이기는 약간 삐리삐리한 골골대는 이슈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뭐 무거운 걸 그냥 참고 가져가는데 올 여름휴가는 요거 가져가려고요. 다만 파우치만 좀 센스 있게 이동용 휴대용 파우치만 좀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이거 여행용으로도 정말 딱인데 제가 여행용으로가 아니고 여행용으로도라고 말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제품은요, 아이닉은 집에서도 메인으로 쓰기에 충분할 정도로 바람이 정말 강력해요. 솔직히 처음 봤을 때는 머리도 좀 작은 것 같고 가볍다 보니까 아, 뭐 내 손목을 위해서 이 정도는 바람 약한 건 좀 참자 요 생각이었는데 49만 원대의 제품과 9만 원대의 제품의 세 개의 대결을 보고 계신 거예요. 작은 고추가 센 느낌을 확실히 좀 받으셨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2, 3주마다 다운 펌으로 두피 확대를 매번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1주차가 넘어가고 지금 딱 제가 2주차거든요. 요맘때가 되면 간지럽기 시작하고 막 각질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붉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찬바람으로 무조건 말려야 되는 게 제 과제인데 찬바람으로 오랫동안 열심히 완벽 건조를 해도 부담스럽지 않고요.
진짜 가볍네.
여기서 더 난코스 중에 하나가 강아지 털 말리는 건데요. Hell of hell이죠. 아이닉에는 순환 모드라는 게 있어요. 온도 조절 버튼을 꽉 눌러주시면 4단계의 온도가 7초마다 바뀝니다. 이걸로 한 상태에서 강풍으로 딱 켜주고 강아지를 딱 말려주면요. 야, 가볍긴 하다, 그치? 셀리나 가볍다, 그치? 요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그래도 정말 빨리 말린 편이고, 제 머리는 워낙 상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요게 음이온 때문인지 <laughs> 니 털이 되게 뽀송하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센 바람에만 혹하면 안 된다는 거죠. 뭐 살다 보면 잘 보여야 되는 뭐 일들 여러 가지 많잖아요. 뭐 소개팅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세팅을 위해서도 약한 바람에서의 이 적정한 밸런스도 보셔야 되는데 머리를 획가닥하지도 않고 잘 잡아줄 수 있는 딱 좋은 그런 색입니다. 이 세팅에서 또 쿵짝 박자가 맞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온도인데 네 가지 온도 방식이 있어요. 냉풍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96도의 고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60도에서 78도를 왔다 갔다 하는 게 가장 속도면에서도 두피 보호 차원에서도 이상적이더라고요. 진짜 미치게 급한 날 같은 경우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본능에 의해서 96도로 그냥 직진하게 되는데 이게 노즐을 벗기고 그냥 가장 고온으로 쓰면요, 엄청 뜨겁다는 느낌까지는 안 들어요. 근데 요거를 또 껴준 상태로 쓰게 되면은 뜨거움이 느껴집니다.
작은 고추가 진짜로 맵죠. 여기에 또 아이닉 드라이기 특징 중에 하나가 머리를 말리는 동안 6.6억 개라는 엄청난 수의 음이온이 고농축되어 있어서 드라이기에서 음이온의 역할이 뭐야?
음이온의 역할은 주로 다음과 같습니다. 1. 정전기 감소.
지금 보니까 일단은 우리 머리카락 자체가 양전하를, 그러니까 양의 기질이 있다 보니까 음이온이 또 음의 기질이잖아요. 이걸 딱 중성화하면서 정전기 감소 효과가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부드러워진다? 이 정도의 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드라이기에서 우리가 또 놓치면 안 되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선인데요. 이게 은근히 지멋대로 진짜 잘 꼬이거든요. 무슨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 제품을 제가 쭉 일주일 넘게 쓰다 보니까 꼬임의 이슈는 없었어요. 선 길이 같은 경우는 2m로 나름 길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닉 리뷰를 해봤고요. 특히 아이닉 같은 경우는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무상 AS 1년이라는 장점과 더불어서 사고 발생 시 최대 2억 원의 배상 정책까지 있어서 믿고 써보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상세 페이지를 보다 보면 10일간 충분히 써보신 다음에 아, 써보니까 우리 집 바람보다 약한 것 같아, 아, 세팅을 잘 못하는 것 같아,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면 반품을 해줄 정도로 자신감이 정말, 그러니까 써보니까 진짜 왜 자신감이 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아이닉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라든지 이 드라이기에 대한 기대평을 재미나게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그레이 한 대, 화이트 한 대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닉 iHD01 한 줄 평. 처음에 정말 장난감 같았는데 진짜 써보니까 찐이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와이바이 바이바이.